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You're listening to KSUH Puyallup, AM 1450, and KWYZ Everett, AM 1230.
Number one Northwest Korean radio.
This is Radio Hankook.
정다운 소리, 고향의 소리, AM 1450 1230 라디오 한국.
The first and only 24-hour Korean radio station in Washington, Radio Hankook.
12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발 건강을 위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린우드에 있는 Happy Feet Wellness 김신규 대표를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항상 김신규 사장님 보면 아주 항상 얼굴이 평안하시고요. 네. 항상 웃는 얼굴이신데 발이 건강해서 그런가요?
철이 들 들어, 아니요, 철이 들 들어서 그래요.
저리들 들어요. <laughs> 네.
<laughs> 예.
네, 해피피트, 상호명이 이제 해피피트예요. 네, 그것만 봐도 이 행복한 발. 그런 거 보면 발 건강이 우리 몸에 이제 그렇게 중요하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는데, 발이 건강해야 우리 몸이 건강하다. 어떤 근거가 있는 겁니까, 그게?
예, 근거 있죠.
네.
왜냐하면, 사실은 척추가 온 몸의 근간이잖아요. 근데 척추가 이제 뼈가 이 경추서부터 흉추, 요추, 이제 미골까지 해서 26개로 돼 있거든요.
네.
근데 발도 뼈가 사실은 26개로 돼 있습니다.
네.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예, 나중에 자세히, 네, 네.
오. 서로 연결되는군요.
이게 지금 라디오로 표현하기에는 좀 어렵지만 말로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이 그림 <laughs> 네, 이 발의 그 생김새가 사실은 척추가 똑같습니다.
네. 말로 그려주세요. <laughs> 네. 네.
그 뼈가 이제 그 발 안쪽에 그 생김새가 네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것이 척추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아. 네.
그러니까 실제로 발에 이제 그 반사구도 있다 그러지만 이 척추하고도 똑같이 연관이 돼 있어서 발을 만짐으로 해가지고 실제로 이제 여러 가지 치료를 다 하실 수 있고, 요즘 마침 저희 가게에 이제 그 확장을 하면서 이제 한의사 선생님이 오시기로 됐는데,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예.
그 중국 한의사 선생님이 이제 침을 정말 잘 놓으셔요.
네.
그 이제 보통 발에 침을 놓고 어깨를 고치고 머리에 침을 놔가지고 이제 그 이렇게 풍에 걸리신 분들 이제 손 떨림을 고치시고 그렇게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 예.
근데 저는 이제 말로만 듣던 일을 실제로 이제 보게 되니까.
네.
네. 겸사겸사 제가 오늘 이제 전무님께 요 말씀 좀 꼭 좀 드려야지 하면서 왔거든요.
예.
이렇게 말씀을 잘 이제 여쭤봐 주시니까 저는 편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세요.
<laughs> 예, 예.
편하게 하십시오. 편하게 해야 <laughs> 우리 마음도 편안하고 발이 건강해야 우리 몸도 건강하고요.
네. 네.
그야말로 이 발이 우리 척추의 모양새나 뼈도 이제 개수가 같고 척추 모양새가 같다는 거 보면 그 말씀 중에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신묘막측하다는 그런 말이 있는데, 네, 참 어떻게 이렇게 신묘막측하게 만들어 놓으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예, 예, 예.
어찌됐든 발의 신경이 온 몸으로 다 연결되고 전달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네, 네, 네. 또 이제 왜 발만 중요하겠어요?
네,
사실은 다 중요한데 제가 이제 발을 관장을 하고 이제 발 마사지를 하다 보니까 내 발에 대한 이제 중요성을 이렇게 표출하는 건데 사실은 온몸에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겠죠? 하나도 버릴 게 없는 거죠.
네.
네,
그런데 제가 이제 발에 대한 일을 하다 보니까 <laughs> 그걸 이제 강조하게 되는데 실제로 이제 이 사람에게 표현이라는 게 자기가 살아온 경험의 진술이잖아요.
네,
이렇게 얼굴 표정을 보고 선생님들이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보통 진단하실 때 제일 먼저 그분들의 표정을 보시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물어보고 또 대답하시고 이제 문진이라고 그러는데 물어보고 대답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지요. 네, 근데 이제 표정이나 그런 것도 자기 몸의 생김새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자기 삶의 아주 직접적인 표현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제 그분의 뭐 체형 같은 걸 보면 사실은 이제 어깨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굽어지고 한 그 상태가 그분이 살아온 모든 것을 과정을 그대로 나타내 보이는 거거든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발을 보면은 저는 이제 제일 발을 많이 만지는 사람이니까 <laughs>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래도 이 발을 보면서 실제로 그분이 건강 상태를 알 수 있죠.
그 사람의 인생을 보시나 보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렇군요.
어느 정도. 네.
그만큼 발 건강이 이제 중요하다는 말씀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발을 마사지를 하면서 이제 몸의 모든 부분을 서로 연결시켜주고 자극시켜주고 그래서 건강하게 한다는데 사실은 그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분들 많잖아요. 은행의 텔러들, 뭐 세탁소에 계신 분들이라든가 이 미국 직장에는 그 서서 근무하는 게 많아요.
네, 네.
렌트카 회사 가보면 다 서서 있고요.
예.
그런 분들은 하루 종일 서서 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그분들은 이 발 마사지가 필요할 것 같아요.
건강에 이제 비결이 발 마사지 중요하다는 것은 원래 이제 직립보행 서서 이제 일을 하고 서서 걷는 사람들이니까 우리 걷는 것이 사람이니까 모든 나쁜 것들이 밑으로 이제 내려앉게 되지요.
네. 아, 밑으로 내려앉는다.
네, 네. 그러니까 이 무릎 밑으로 이제 모든 침전물들이 이제 내려앉으니까 그것을 이제 이렇게 해소시켜주고 그래야 되는데 결국은 이제 발 마사지뿐이 아니라 저도 이제 발 마사지만 하는 사람은 아니니까 이 마사지라는 것은 소통시켜주는 거거든요.
침전. 네. 네. 아, 네. 예.
몸에 이제 예, 그 혈액을.
소통. 네, 네. 교통시켜주고, 소통시켜주고.
네, 네. 보통 전 세계적으로 모든 인류가 장수의 비결의 첫째 조건은 소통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소통이 되느냐면은 산소.
네. 네.
공기가 잘 통해야 되는 곳이 이렇게 밀폐된 데서 사는 것은 상당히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주무시거나 또 활동하시거나 사실은 여기 시애틀 사시는 분은 복 있는 분들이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공기들이 좋으니까.
네. 예.
근데 이제 자연 친화적이니까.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 건강하게 사시려면 첫째는 그 공기 순환이 잘 돼야 돼요.
네.
마찬가지로 사람의 몸도 혈액의 순환이 잘 돼야 되고 제가 하는 일이 발 마사지를 하는 일이 사실은 침전물도 없애줄 뿐 아니라 혈액의 순환이 잘 되도록 마사지를 해주시는 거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마사지를 통해서 혈액이 잘 이제 순환되도록 해주면서 몸 건강에 이제 도움을 주신다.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니까 아, 그렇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그럼 구체적으로 발 마사지는 어떻게 해주시는 거예요? 고객 들어오시면?
원래 이게 규정으로는 발 마사지가 귀하고 손하고 다리하고 만질 수 있게 돼 있거든요.
네.
왜 그러냐면 귀나 손이나 다 이렇게 그 이제 반사구가 있는 데가 돼서 실제로 뜨거운 것을 만지거나 할 때에 바로 이제 귀를 만지셔서 이제 그걸 해소하시잖아요.
연결되니까. 네. 자기도 모르게 귀를 만져요.
네.
네, 네.
근데 실제로 본인이 본인의 귀를 만지셔도 상당히 건강에 좋습니다.
아, 혼자서.
정말 좋습니다. 네.
네.
이 귀 생김새는 혹시 이제 한의원에 가시거나 그러신 분들 보면은 이 귀 안에 이제 어린아이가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태아가 이제 그런 그 사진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네. 아, 태아가 꼬부리고 이렇게 엄마 뱃속에.
네, 네. 그리고 요게 이 귀에도 이제 척추 반사구가 있고 그렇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어느 이제 한의사 선생님은 이침이라고 그래서 귀에다 침 놓는 것을 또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저희가 제일 먼저 오면은 사실은 귀부터 만져드립니다.
귀 만져주시고, 손도 만져주시고, 네.
네, 귀 만져드리고, 예, 예, 손 만져주고, 발 만져주고, 어머니 아프셔서 발 마사지 받으러 오셨는데 그냥 그것만 만져드리면 마음에 안 들어 하시잖아요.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어깨도 만져드리고 가려운 데는 다 긁어드립니다.
예. 네.
<laughs> 예.
<laughs> 네. 그렇죠. 결국은 이제 발의 신경이 온몸으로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제 발만 만지는 것보다 이제 그 연관되는 부분에 그 이제 어떤 피가 통하고 숨이 통할 수 있는 그런 걸 하려면 이제 귀도 만져주시고 어깨도 만져주시고 손도 만져주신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예.
자, 이 발 마사지가 좋은 건데 뭐 그렇다고 다 모든 사람이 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 뭐 좀 어떤 분들이 가시면 특히 좋아요?
모든 분이 오시는 게 좋죠.
아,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까?
<laughs> 그런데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은 이게 여가 시간을 보내시는 그 생각으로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건강도 지키시고 상당히 좋은데
그렇죠. 네.
특히 이제 이게 제가 이제 경험으로 이제까지 요 이제 발 마사지 이제 샵을 하면서 이제 경험으로는 당신 몸을 지키시는 분들이 확실히 건강하세요.
네.
왜냐하면 오셔서 받는 것 자체보다 이미 나는 일주일 있다가 아, 우리 그 토니 씨 있는 데 가서 발 마사지 받을 그 생각으로 마음이 즐거워집니다.
일주일 내내 즐거우시군요.
그럼요. 그러니까 그 상당히 제가 팔불출이라 집사람 얘기를 합니다만 제가 집사람이 일주일에 한 번 꼭 저한테 이제 마사지를 받는데 그 친구가 다른 사람보다 더 활성적으로 활동할 수 있고 그런 부분은 나는 언제든지 전속 마사지사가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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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laughs> 네, 그 부분으로 우리가 아픈 어린 아이들이 당장 의사 선생님을 만나자도 엄마 얼굴만 봐도 바로 나을 수가 있잖아요.
뭐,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laughs> 네.
그것은 생각으로 병이 낫기도 하고 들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러네요. 네. 네. 마음의 병이 참 엄청 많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전문의 한번 꼭 한번 오셔야.
Yes, sir. <laughs> 네, 린우드까지 한번 쳐들어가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한번 모실게요. 네, 네, 네.
자, 이 마사지 이제 가면은 대개 시간은 어느 정도 소요되는지요?
예, 보통 이제 지금 이제 1시간 해드립니다.
한 시간, 한 시간이고, 아, 가격은 어느 정도 되는지 그걸 알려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가격은 제가 지금 이제 일반적으로 오시면 30불 받습니다.
한 시간에 30불.
그런데, 네.
네.
근데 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어머님이나 아버님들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은 이제 여기서 시니어라고 얘기합니까?
네. 네.
그분들은 전부 다 이제 20불씩 받습니다. 제가 그 샵이 존재하는 한 쌀가마가 50만 원이 돼도 저는 20불에 해드리겠습니다.
시니어들은 또, 오, 네. <laughs> 네. 야, 시니어들은 20불이면 1시간 동안 마사지 받는데 발 마사지 20불이면 싼 거죠.
<laughs>
네. 그 최근에는요, 이 중국인 침술사가 또 오셔서 침술을 무료로 놔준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 제가 이제 그 확장하고 있는데 지금 공사가 생각보다 지금 늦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미국 그 이제 원래 공사하는 일들이 한국하고 좀 틀려서, 네.
원래 느리죠, 이쪽 사람들이. 네.
아마 이렇게 완전하게 이제 완벽하게 하려고 그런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인식을 하는데 그 확장하고 있는데 그게 지금 늦어지니까 같이 이제 저하고 이제 협력해서 일하실 이제 의사 선생님이 중국 한의사 선생님이세요.
그렇죠. 네, 잘하는 겁니다, 그게. 네. 네. 아, 네.
예, 그 연세, 네.
제대로 된 <laughs> 침술사 오셨군요.
그 대만 분이신데
네.
그분이 저하고 생각이 좀 같으셔서 제가 이제 시니어 분들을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을 알으시고는 그러면 이거 오픈할 때까지 자기가 무료로
네. 음,
시술하겠다고 그래서 날짜를 정해서 이제 금요일 날은 그 아침에 10시부터 그 의사 선생님이 오셔서 그 침을 놔주시는데 침으로 하면 의사 선생님하고 잘 아시는 그 이제 환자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네. 어, 네.
<laughs> 네, 그분들이 침 맞으시고 침 상당히 잘 놓으신다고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저는 그분의 말씀 한 말씀으로 이제 그분의 실력을 알아봤어요.
어, 네.
왜냐하면 여기 오픈해가지고 손님을 맞이할 때에 자신이 없는 분이 무료로는 먼저 안 해주실 거 아니에요.
네.
그때 이제 실력이 들통이 나니까 본인은 본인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확실한 이제 비전을 갖고 계신 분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제 연세도 지긋하셔서 환자분들한테 너무 따뜻하게 해주시고, 근데 한국말을 좀 잘 못하셔서 그게 좀 흠인데,
네. 네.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침술하는데.
네, 그런데 한국말 한 말씀을 꼭 하시더라고요.
<laughs> 어디 아프다고만 얘기하면 되죠. 네.
<laughs> 아파? 아파?
아파?
<laughs> 침을 놓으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너무 좋으세요.
아, <laughs> 네.
그리고 이제 그 시술 받으시는 분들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정말 침 잘 놓으신다고 그러네요.
그래, 맞습니다.
제가 이 말씀에 대해서 책임지겠습니다.
아니, 저는 중국 침술에 대한 거는 존중을 해줍니다.
<laughs>
사실 침술이라는 게 뭐 중국에서 먼저 나온 거 아니겠어요?
예,
그리고 제가 1990년에 이 아시안 게임 때, 베이징, 북경 아시안 게임 때, 이제 방송단하고 같이 가서 했는데 그때 그 장거리 여행을 하면서 아주 쓰러져 갖고 의식이 떨어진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요.
예,
호텔 측에서 침술사를 불렀는데 대침 두세 방 딱 맞고 그냥 의식이 딱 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야, 이게 본토에 왔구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이 중국인 침술사가 매주 금요일에는 무료 침술을 해 주신다고 하는데 이제 그 확장하시고 계시잖아요. 지금 해피피트를.
예, 예.
네, 좀 더 확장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오픈이 되면은 아마 중국 침술사도 돈 내고 침 맞으셔야겠죠? 네, 한번 무료 침술이니까 금요일 날 한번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미리 예약을 하려면 전화번호는 어떻게 되나요? 전화번호 하나 안내해 주시죠.
네, 저희 전화번호가 425 771 3338.
3338, 425-771-3338, 425-771-3338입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이제 금요일 같은 때 가셔서 중국 침술도 맞으시고 또 발 마사지도 하시고 하면 그런 걸 이제 금상첨화 꼭 먹고 알 먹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정말 제가 금요일 날, 돈 생각하면은 이렇게 안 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한번 이제 봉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네. 네. 그리고 이제 발 건강은 이제 꼭 해피피트에만 가는 건 아니고 집에서도 이제 간이로 이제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가능합니까?
그거 절대 필요하고, 이 사람이 사람을 만진다는 것보다 좋은 것은 없습니다.
네.
특히 이제 요새는 쌉니다.
그죠.
또 특히 이제 세컨 스토어에 가면 쓰던 이제 발 담그고 이렇게 뭐 좀 지압을 할 수 있는 그 기구도 있잖아요.
네.
한 10불, 20불이라도 살 수 있거든요.
예. 아,
이제 그냥 텔레비 그냥 보시지 말고 발 거기다 담그고 있으시면서 이렇게 따뜻하게 발 좀 따뜻하게 물에 담그고만 있어도 사실 좋습니다.
네. 그게 족탕이라 그러나요? <laughs> 뭐라 그러나요? 족욕.
<laughs> 네, 족욕이라고 그러죠.
네, 네.
족탕은 이제 우리 식당에 가서 좀 먹는 것을 족탕이라.
<laughs> 네.
<laughs> 예, 족욕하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그 여력이 다 하면 이 부인은 남편 회사 갔다 오면 발도 좀 닦아주고 비누질해서 그 마사지도 좀 해주고 거꾸로 또 남편이 또 부인도 해주고 그러면 이게 부부 금실도 좋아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거 가지고 이렇게 표현하죠.
네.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laughs> 예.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 발 건강 아주 중요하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찌해서 이렇게 그 발 건강, 이 발 마사지에 적극적으로 이 관심을 갖게 되시고 애정을 갖게 되시는지 궁금하네요.
그 부분은 여기서 이제 사적인 얘기가 돼서 좀 곤란하지만 제가 원래 시작한 것은 아니고 저는 이제 원래 미국에 와서 목욕탕에서 때밀던 사람입니다.
네. <laughs> 네. 예. 아, 그러셨어요?
제가 <laughs> 떼돈 번 사람입니다.
네.
<laughs> 근데 그러다가 가지 이제 뜻이 있는 친구들이 누군가 조금 도와주면은 잘 되실 것 같아서 이제 이렇게 좀 협조를 해드렸는데 그분들이 잘 안 됐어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들어서서 일을 하게 됐는데, 근데 저희 집사람 표현으로 하면은 제가 결혼 생활 한 30 몇 년 했는데 그 중에 가장 잘한 일이 지금 이 일을 하는 일이라 그러네요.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저도 이제 보람을 느낍니다.
부인한테 인정받으면 최고죠, 그게. 네.
그게 이제 행복한 사람이죠.
아무리 잘난 척해도요, 부인이 인정하지 않으면 그분은 잘난 게 아닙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동감하고 동의합니다.
예, 그러셨군요.
<laughs> 예.
자, 많은 분들 이 해피피트에 가셔서 발 건강 관리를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또 매주 금요일에는 무료 침술, 중국인 침술사가 직접 무료 침술을 해드린다고 하는데요. 한번 좀 찾아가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425-771-3338, 771-3338로 전화 주시고 가면 좋겠습니다. 자, 위치 좀 안내해 주세요.
제 린우드에 오시면 H마트는 다 아시잖아요.
린우드 H마트.
네, H마트 그 정문 앞으로 이제 체이스뱅크가 있고, 그 옆에 이 건물이 원래 뉴스타 부동산 건물입니다.
네. 네. 아, 네.
예.
그 린우드 저도 좀 가본 바로 설명을 제가 대신 드리면 H마트를 정면으로 바라보면서 왼쪽 방향으로 네, 그 보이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거기에 또 무슨 음식점도 있죠?
예, 이가 순두부라고 이제 그 음식점도 있습니다.
네, 이가 순두부가 같은 건물 안에 있고요.
네, 네.
그 빌딩 자체는 뉴스타 부동산 빌딩이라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 찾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425-771-3338로 직접 전화 예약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발 건강에 대해서 관심 많은 분들 계실 거예요. 대부분 어르신들은 벌써 이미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예, 그분들을 위해서 좀 한 말씀, 발 건강 관리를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고 끝내죠.
예, 그 이제 제가 발 건강보다 아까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는데 모든 건강은 소통입니다. 저는 이제 그 몸속에 있는 그 혈액을 잘 소통하게 하는 사람이지만 그 부분은 이제 마사지를 하시는 것이 상당히 유리하고 이제 도움이 되시지만 우선 주무시거나 그러실 때 반드시 창문을 조금 열어놓거나 여기는 이제 집들을 나무로 졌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그냥도 이렇게 공기 순환이 좀 잘 되는 편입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네. 그런데 또 전기세 절약한다 해갖고요, 이중문 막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게 사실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거 이제 예, 별로 안 좋습니다.
네,
여기 지금 현재 그 처음에 와서는 제가 막 놀리고 그랬거든요. 이 잘 사는 사람들 보니까 전부 다 판잣집에서 사는구만.
네,
<laughs> 그랬거든.
네, <laughs>
판잣집에서 산다고 그랬는데 자연 친환경적으로 정말 좋은 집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몸도 이 사실은 그 제 발 마사지를 한다는 것이 발 마사지든 마사지든 간에 몸속에 있는 뭐 피들, 그 림프 순환계의 그 이제 혈액들을 잘 순환하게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것이 이제 막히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불통.
음,
국가 간의 문제도 그렇고 사실은 사람 몸속에서도 그렇고 다 이렇게 불통 통하지 않으면은 이제 탈이 생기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소통하게 하는 일들이 세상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대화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laughs> 마음도 그렇고.
맞습니다. 네. 예, 인간 사회도 이렇게 소통이 중요하듯이 커뮤니케이션, 우리 몸도 이렇게 소통이 중요하다는 말씀인데요.
그러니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진짜 그럴 것 같습니다. 피가 잘 소통되도록 여러분 발 마사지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또 금요일 날에는 중국인 침술사 무료 침술하기 때문에 한 번쯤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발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린우드에 있는 Happy Feet Wellness의 김신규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네. 지금까지 12시 정보데이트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방송은 facebook.com에서 한글로 Radio Hankook을 치시거나 Radio Hankook 홈페이지 radiohankook.com으로 들어가시면 다시 들으실 수 있겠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에 이어서 1시부터 신설 프로그램 이윤석의 음악여행이 방송되겠습니다. 활기찬 오후 시간 맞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